경기도 용인시 중학교에서 행정 업무를 하던 고지연 자매에게는 늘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.
이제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, 서울 집에서 그 직장까지 거리가 두 시간 반 거리다 보니까 몸이 많이 힘들고 또 자주 아프고 또 많이 지친 상황이라서 좀 다니엘 철야도 일찍 집에 가서 쉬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. 이천십육 년부터는 더 직장을 이직하고 싶어서 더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니엘 철야 때마다 직장을 놓고 더 좋은 곳으로, 더 가까운 곳으로 발령받고 싶었고 이직하고 싶었기 때문에 더 마음을 써서 기도했던 것 같아요. 십이월에 타시도 교류 신청 공문이 내려오게 되었고요. 이제 저는 이제 교류를 희망을 하기 때문에 그걸 신, 신청했어요. 제가 이제 지역으로 옮기는 거는 이제 일 대일 상호 교류가 원칙이에요. 그래서 제가 희망하고자 하는 지역을 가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계신 선생님이 경기도 용인으로 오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학교 담당 선생님은 그게 될 확률이 없는데 신청을 하면 안 될 거다라고 이렇게 딱 잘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믿음으로 지역 교류를 신청한 뒤 맞이한 이천십칠 당회장님 설 만남.
예, 새해 하나님의 축복 많이 받으세요.
설 만남이 끝나고 이제 저는 이제 이제 마음의 걱정이 없어졌어요. 이제 직장 걱정이. 그래서 내가 또 이제 목자님께 환자 기도도 받았고 <laughs> 또 터치했는데 이제 아버지께 더 맡겨드리자 생각해서 이제 직장 걱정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, 이월 중순에 이제 최종적으로 광명으로 확정이 됐다고 이제 연락을 받고 너무 감사해서 그냥 그날 계속 감사 찬양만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감사 찬양 들으면서 너무 어려운데 저는 너무 손쉽게 됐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분명히 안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고 가능성이 없다고 하셨는데 저는 너무 손쉽게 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, 그게. 그래서 출퇴근 시간이 너무 확 줄어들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한 시간도 안 되는 이제 거리로 이제 출근도 하고 퇴근하고 하니까 이제 좀 몸도 많이 안 좋았었는데 또 이제 직장 이직하고 난 뒤로 몸 상태도 점점 회복도 되고 있고 하루하루 정말 이렇게 목자 사랑 느껴가면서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혀 직장 이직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이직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사랑하는 목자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